짠! 이브입니다. 자, 요 상자는 코스페이시스라는 어, 웹을 다운받아서 사용해야 하는 건데요. 어, 엄마나 아니면은 개인 핸드폰이나 부모님 핸드폰을 써도 좋고, 거기에서 코스페이시스, 한글로 코스페이시스라고 치면 아이콘이 하나 뜰 거예요. 그거를 핸드폰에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. 다 다운이 받아진 걸로 영상에 들어가서 그 다운받은 코스페이시스를 누르면 이 상자의 모양이 마술을 부리는 것처럼 슉슉 태양기로 변했다가 또 다른 공원으로 변했다가 이렇게 많은 것들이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꼭 코스페이시스, 만약에 핸드폰을 못 갖고 오는 친구들은 쌤 걸로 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알겠죠? 그러면 이번 주에 만나서 우리 브이알도 체험해보고 또 코스페이시스에 대해서도 체험해보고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즐거운